일단 강평 상황에서는 눈물을 참았어요. 너 괜찮아? 이랬는데 그냥 무슨 <laughs> 폭풍 오열을 거기서 <laughs> 학원이 떠나가라 막.
네. 대성통곡 진짜.
근데 대성통곡을. 근데 제가 그 운날 있잖아요. 그날 시험 봤던 게 유리컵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처음에 서울여대 수시 시험 보러 갔을 때 제가 문제를 받고 진짜 너무 당황을 했어요. 고양이가 나온 거예요.
고양이?
네.
네.
네, 고양이랑 털실 이렇게 나왔어요.
네. 네.
진짜 거기서 멘붕이 온 거예요. 구성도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고. 서울여대 수시 준비할 때 평면 위주로 준비했거든요, 심지어.
네네. 그쵸. 그런 색이 있는 학교니까.
네네, 네.
네.
근데 갑자기 고양이가 나와버리니까 너무 멘붕이 와가지고 진짜 아이디어 스케치만 거의 이러면 안 되는데 거의 한 이십 분 넘게 하고 스케치도 진짜 느리게 뜨고 거의 한 1시간 반 정도 쓴 것 같아요. 사절 시험인데. 네, 그러면 엄청 늦은 거잖아요.
음, 네.
일단 뭐 채색을 <laughs> 하긴 했는데 <laughs> 그리고 나니까 무슨 귀여운 고양이가 아니고 약간 거의 길고양이 느낌으로 <laughs> 꼬질꼬질한 애가 한 마리 나와가지고 진짜 주황색 고양이였는데 제시물에 나온 게 막 흙탕물에 <laughs> 들어갔다 나온 고양이 마냥 그렇게 좀 많이 망치고 왔어요.
네.
아, 근데 사실 망쳤는데 또 그렇게 크게까지 충격을 안 받은 거는 그래도 다행히 이거에 약간 목숨 건 느낌 아니었으니까. <laughs> 처음에는 이, 네, 네, 거기서 이제 갑자기 마인드 컨트롤.
아, 또 거기서 위안을 얻는 거구나.
아, 괜찮아. 어차피, 어차피 경험자만이 맞아.
난 정시니까.
난 정시니까 이러면서.
나 어차피 수시로 안 갈 거였어.
맞아요. <laughs> 맞아요.
자폭이야.
아, 좋은 경험이었다. 약간 이러면서 마인드 컨트롤을 막 했었어요, 그때.
음, 동덕은 서울여대 다음이었어요.
네. 네, 네.
동덕은 어땠어요?
그래도 서울여대 때 이렇게 한번 되었으니까 특강은 듣진 않았지만 그래도 일부러 더 학원 좀 빨리 나가서 하고 조금 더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주제가 샴푸통하고 꼬리빗인가 이렇게 나왔어요. 소재는 되게 무난한 게 나온 거잖아요.
맞아요.
음, 한번 열심히 해보자 <laughs> 이렇게 해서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었거든요.
네.
그 밑색 다 깔고 한 두 시간 정도 지났을 때 제가 원래 약간 주위 그림 보면 약간 좀 흔들릴까 봐 그냥 주위 그림 아예 안 봐요, 시험 볼 때.
네.
근데 일부러 그냥, 그냥 안 보는데 이렇게 주위에 이렇게 싹싹 봤는데 너무 다들 막 반짝반짝한 거예요, 벌써 그림이.
일부러요. 어, 네.
여기 재수생들만 모아놨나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다들 잘 그리시는 거예요.
어, 그래요?
네. 그 그림 보기 전에는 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약간 이렇게 하다가 그림 보고 어, 좀 아닌 것 같는데 <laughs> 내 그림 보면서 약간 초반에는 약간 좀 자신감 없, 없는 상태로 일단 완성은 시키긴 했는데 아, 이래서 수시 특강을 듣는 건가 싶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다른 학생들은 수시 특강 듣고 해서 막 전투력이 엄청나게 올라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림에.
네, 네, 네.
약간 그런 차이 정도였을 것 같은데.
맞아요. 막, 맞아요.
밀도감?
밀도도 엄청 다들 빵빵하고, 그리고 구성도 멀리서 이렇게 보이는데 눈에 확 튀는 약간 그런 그림들이 주위에 엄청 많았어요.
네.
그냥 한두 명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음,
그래서 와, 진짜 수시는, 수시 실기는 이렇구나.
이런 걸 좀 느꼈었던 것 같아요.
못하는 애들도 많죠, 근데.
네, 못한 애들이 그 중에서도 또 있긴 했어요. 그 사실 제 앞에 자리는 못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림 그리다 보면 앞은 솔직히 좀 보이잖아요. 막 스케치를 한 1시간 반 정도 뜨고 있고, 그래서 어, 서울여대 때 나갔네 <laughs> 이러면서 그, 나, 네네.
네. 서울여대 때 나갔다고요? <laughs> 거울 치료다.
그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그냥 좀, 아, 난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러면서 했는데, 네, 이제 또 옆에 보니까 또 그게 아니었고,
네. 네. 그럼 수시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서울여대는 그냥 완전 광탈이었고, 근데 동덕여대는 또 신기하게 예비 십 번을 받았어요.
근데 예비 십 번이요?
네.
예비 십 번이면 진짜 잘한 건데, 수시에서.
그러니까 저도 정말 그게 아직도 아이러니하고 놀라운데, 근데 예비 십 번을 받으니까 이게 사람이 욕심이 생기잖아요.
네.
근데 절대 안 빠지는 번호긴 하잖아요, 사실은.
맞아요. 네.
근데 괜히 또, 아, 그냥 조금만 더 열심히 했으면은 수시 특강도 안 듣고 정시 특강도 안 듣고 진짜 레전드 입시를 했었을, <laughs> 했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수시에 조금만 더 집중해서 했으면은 끝낼 수도 있었는데 약간 아깝다.
네. 네. 네, 그냥 완전 이렇게 끝낼 수 있었는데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반면에 또 가능성도 확인했잖아요.
좀 자신감이 또 생겼죠.
음, 그럼 그때 그림이 있어요?
네.
고양이도 있어요?
아, 고양이 있을걸요? 아, <laughs> 아, 근데,
나는 붙은 그림보다 고양이가 더 궁금해.
어, 고양이 없나?
동덕여대 예비 십 번 한 그림 그거 한번 볼까요?
아, 아, 여기 있다.
잘 했는데요, 되게? 하지만 이거보다 더 엄청난 그림들이 주변에 많았다.
네, 너무 많았어요.
근데 약간 그림이 어느 정도 잘 나오기 쉬운 소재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맞아요.
그랬던 것 때문에 또 더 잘한 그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이 빛을 가지고 좀 구조를 좀 만들어주면서 연출을 하려고 했고, 이게 그래도 수시면은 경력이 일 년 남짓잖아요.
네.
일 년 이, 삼 개월인데 수시에서 이렇게 그리고 예비 십 번이면은 엄청 잘한 거죠, 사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그러면은 수시가 이제 한바탕 끝나고 정시로 들어가잖아요.
네. 네.
수능은 좀 잘 보셨나요?
제가 원래 하던 거 기준에서는 잘 봤어요.
아, 진짜요?
네.
너무 다행이죠.
보통, 맞아요. 보통 수능에서 항상 더 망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수능에서 거의 한 등급씩 올랐던 것 같아요.
실전에 강한 스타일인가 보다. 평소에는 아, 못하는 것 같은데 약간 이러다가 수시 결과도 그 정도면 잘 나오고 수능도 잘 받고.
음, 근데 등급은 그냥 비웃으실 수도 있는데 <laughs> 진짜 안 높거든요. 한 삼, 사 등급 되었어요.
사이?
네. 근데 제가 원래 평소에는 거의 막 오 등급 이렇게 나왔어가지고.
아. 헉, 엄청 많이 잘 나왔다.
네. 그래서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은 제 기준에서 진짜 잘 본 거죠, 수능에서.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잘 나온 거죠. 수능 보고 이제 정시 특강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미술을 하면서 제일 힘든 시기란 말이죠.
진짜 몸도 마음도 진짜 힘들 때잖아요.
네.
일주일 거의 칠 일을 육 일 이상을 학원에 거의 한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제가 원래도 체력이 안 좋은데 학원에 매일 그렇게 가니까 진짜 체력이 완전 그때 진짜 거지가 돼가지고 시험 전날 막 학원에서 그림 그리다 막 링겔 맞으러 가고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
네. 아, 링겔까지
네. 네. 근데 막 그 정도로 체력도 바닥나 있었는데 제가 정시 가군이 서울여대였거든요. 근데 서울여대 바로 전날에 이제 그런 체력 상태에서 시험을 봤는데 네 시간으로. 근데 그 시험이 진짜 너무 망한 거예요. 너무 처참하게 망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약간 멘탈이 어, 너 대학 못 간다 <laughs> 이러면서 멘탈이 이렇게 완전 터졌었는데 이제 그걸 이제 강평을 받잖아요. 제 그림을 보고 저를 집중적으로 좀 이렇게 정신 차리게 하시려고 이렇게 뭐라고 좀 하셨어요.
뭐라고 하셨는데요?
이래서 대학 갈 수 있겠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음.
근데 사실 그렇게 또 심한 말은 안 하셨는데 제가 그때 멘탈도 그렇고 체력적으로도 진짜 거의 무슨 쿠쿠다스처럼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진짜 조금만 이렇게 약간 타격이 들어와도 바로 약간 와자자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강평에서 이제 저를 또 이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하고 저는 또 제 그림 너무 마음에 안 들고 내일 시험 당장 시험인데 일단 강평 상황에서는 눈물을 참았어요.
네. 음. 음.
어떻게 약간 <laughs> 모자품 갈라지고 약간 이러면서 땅만 쳐다보고 그리고 밥까지 먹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평소작을 하는데 제가 그때부터 약간 좀 저 혼자 생각이 많아지면서 약간 눈물을 조금 머금고 있었나 봐요.
네.
옆에 친구가 거의 코만 제가 한 시간 동안 훌쩍거렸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막 이러면서 눈물 참으면서 했는데 이제 울음 참고 있을 때 누가 가-, 제 감정에 약간 공감해주면은 바로 이제 터지잖아요.
맞아요.
제가 막 이렇게 축 쳐서, 처져서 그림 그리고 있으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림 보면서 야, 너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하고 하시다가 제 상태를 보고 음, 너 괜찮아? 이러는데 제가 거기서, 거기서 완전 터져버린 거예요.
네.
진짜 근데 이게 그냥 약간 그냥 이 정도면 모르겠는데 그냥 무슨 폭풍 오열을 거기서 <laughs> 애들 다 있는데 그 교실 한가운데서 진짜, 진짜 뿌잉하고 울어버린 거예요.
네. 아이고. 뽀행.
네, 진짜. <laughs> 학원이 떠나가라 막.
대성통곡 진짜.
네, 대성통곡을. 근데 저도 이게 약간 너무 창피한데 이게 주체할 수 없- 없어가지고 주체할 수 없이 막 이렇게 어, 지금 참 생각해보면 너무 창피한데.
아, 네. 얼마나 힘들었으면 마음적으로.
<laughs> 네.
근데 또 반면에 확 우니까 좀 시원했겠다 그냥.
맞아요. 좀 시원한 것도 있었어요.
그죠? 네.
아, 네. 어, 너무 맞아요.
계속 참고 있다가
<laughs>
서울여대 시험 보러 갔을 거 아니에요? 뭐 나왔어요?
유리컵 하나 하고 약간 불투명한 컵 하나 이렇게 나왔었어요.
네. 딱 두 가지.
네, 두 가지.
그러면 그거 그리면서는 어땠죠?
근데 제가 그 운날 있잖아요. 그날 시험 봤던 게 유리컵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거의 생긴 것도 거의 비슷하게 생긴 유리컵이었단 말이에요. 그거 소재면에서는 좋았는데 이제 제가 항상 가로 구성만 썼었는데 거기는 그 제한 조건이 세로였어요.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구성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일단 시간이 너무 급하고 제 딴에는 과감하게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 딱 그 아이디어 스케치를 하고 나서 보니까 어, 뭔가 약간 쫄리는 거예요.
네. 네.
이걸 뒤엎기에는 시간이 없고 그래서 그냥 그대로 이제 도화지 옮겨서 진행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구성이 오히려 과감하게 썼던 게 좋지 않았나.
네. 그 그림 한번 볼까요?
이거예요.
아, 근데 확실히 잘하긴 했다. 합격. 최초 합.
네. 진짜.
<laughs> 예상했어요. 그려놓고, 아, 이 정도면은 합격할, 했겠다?
네.
생각했어요.
근데 사실 원래 이런 파편 같은 게 없었단 말이에요.
네.
거의 한 시험 한 사십 분 전까지? 근데 딱 그려놓고 보니까 너무 허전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는 좀 망했다 싶어서 진짜 순발력을 발휘해가지고 이런 걸 넣었는데, 네, 진짜 훨씬 낫고, 그리고 딱 이제 이 상태로 한 오 분 남기고 끝냈는데, 그렇게 하고 이제 주위 보니까 생각보다 어, 괜찮을 것 같은데?
훨씬 낫죠. 네, 훨씬 낫죠. 네. 네.
<laughs> 약간
내가 제일 잘한 것 같은데? <laughs> 이거 건대는 어땠어요?
주제가 그때 만난 순간의 수줍음? 그거였었는데 진짜 듣도 보도 못한 주제였잖아요.
그쵸?
예상치도 못한 이게 뭐지? 싶었단 말이에요. 너무 당황을 했지만 뭐 하긴 했는데 일단 제 그림에서는 일단 수줍음이 안, 안 보이는데 <laughs> 주위에서도 주위도 네, 주위에서도 수줍음이 어떻게 보여?
주위에서도 안 보여?
<laughs> 이러면서 수줍음이 아무도 안 보이는 거예요.
아, 네.
진짜 건대는 전혀 그냥 어떻게 될지 결과를 아예 예상을 못했어요.
네.
그 실기장에서는.
아, 아예 못하고. 그런 건대 그림도 있어요?
이거였어요.
이것도 잘하긴 했는데 여기는 우주앱이 성적도 조금 상향이기도 했고.
완전 우주예비 받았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이제 이거 보면은 그 아웃 포커싱이잖아요.
아, 맞아요.
그거 잘 어느 정도 나타냈는데, 그죠?
아웃포커싱으로. 네.
근데 수줍음이 너무 안 보였나?
네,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표현하려고 <laughs> 둘이 만나가지고.
음. 이, 이 수줍음 어떻게 표현한 거죠? 아, 맞는 거예요, 지금? 왼쪽에 있는 거랑 중간에 있는 거?
<laughs> 네. 만나가지고 약간 좀 이렇게 수줍수줍한. 나 이거를 좀 뭔가 팔, 팔, <laughs> 생각하고 약간 최대한 제, 네, 약간, 네.
팔을, 팔을 이렇게? 이렇게인가? 수줍게? 아,
약간 진짜 최대한 노력은 했는데, 뭐.
제 너무 최대한 노력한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그냥 팔을 그냥 양쪽에 실리콘해서 이렇게 막 꽂지 그랬어요, 그냥.
맞아요, 맞아요. 약간, 맞아요.
네.
아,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생각을 못했어요, 거기까지.
아, 네. 그러면 다군 같은 경우는 수시에서 예비 십 번을 받았던 동덕이잖아요.
음. 네.
거기 시험 보러 가서는 어땠어요?
거기는 이제 다군이니까 완전 마지막 시험이잖아요.
네.
뭔가 긴장감보다는 설렘이 더 있었어요. 약간 드디어 끝난다, 약간 이런 느낌이.
안 끝날 수도 있잖아요.
아, 그거.
<laughs> 그건 맞는데 당장 닥쳐올 정시특강은 끝난다.
당장 그게 끝나고 싶었군요.
네네. 당장 그게 끝나고 그래도 적어도 한두 달은 쉴 수 있으니까.
네.
설레임, 기대감, 이제 끝난다.
아,
그리고 심지어 제가 그날에 미용실 예약까지 잡아놨단 말이에요.
다군 시험 끝나는 날?
네. <laughs> 그 탈색하려고.
뭐 하려고?
네.
탈색하려고?
그
탈색, 탈색하는 거 국룰인가 봐요. 되게 파격적인 걸 하고 싶나 봐요.
입시 끝나면. 맞아요.
<laughs> 아니, 그러면 그 시험장에서는 어땠어요? 문제랑 뭐 시험장 분위기는 어땠어요?
아, 이제 다곤이니까 이제 모두가 다 오를 대로 올랐단 말이에요. 막, 네네, 실기, 실기력이.
실기력이.
그 소재는 이제 바나나랑 나침반 이렇게 나왔는데, 근데 사실 소재도 사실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잖아요.
아, 그거 나왔을 때구나.
어려운.
어, 어렵게 보면 어렵다고 볼 수도 있는데 아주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표현할 게 많고 묘사 좋아하고 이런 학생이면 되게 좋죠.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준비해온 그런 구성에 딱 맞추기 좋은 소재였어가지고 구성 짤 때는 어려움이 없었고, 근데 이제 바나나가 하얗게 되게 이쁘게 뽀얗게 돼야 되는 물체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약간 탈까봐 예전에 학원에서 바나나를 했었는데 지저분하게 돼가지고 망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이것도 그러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되게 약간 신경 써서 조심조심 칠했는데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좀 예쁘게 되긴 했어요. 이 끝났을 때 딱 보고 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하고 주위를 봤는데 다 저만큼은 한 것 같은 거예요.
아, 그래요?
다 잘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그림 한번 볼까요? 아, 근데 잘했네요. 면적비도 잘 느껴지고 한난 대비 같은 느낌이 또 든다고 해야 되나?
아,
예, 그런 또 대비감, 컬러의 대비감도 있고 면적의 대비감도 잘 느껴지니까 그리고 여기도 최초합?
네.
그러면은 정시 중에 두 개 붙은 거예요.
네.
되게 실기 높은 데만 어떻게 붙었는데 그러면은 그렇게 발표 나고 나서 선생님이랑 뭐 부모님은 반응은 어땠어요?
네. 네. 거의 축제 분위기였고 말은 안 해도 엄청 이게 마음 졸이고 있었는데 가족들 다 그래도 두 개나 이게 딱 붙으니까 심지어 그 발표가 세 학교가 다 동시에 났거든요.
네. 네.
한날에.
한날에
네. 그 오전쯤에 서울여대 발표 나서 이제 딱 처음 확인했는데 붙어서 이제 그때부터 네, 진짜 맞아요.
마음이 확 편해지죠. 확 내려가죠, 그냥.
진짜 무슨 와 진짜 너무 그때 약간 또르 이 정도 흘렸었던 것 같아요.
네.
약- 네, 네.
아, 또록 정도는 울었어요, 또. 기쁨에 이번에는.
네, 기쁨에 <laughs> 기쁨과 이제 재수 안 해도 된다. 약간 이런 눈물.
뭐가 더 컸어요? 서울여대 붙었다. 재수를 안 해도 된다.
아니, 솔직히 재수 안 해도 된다가 더 컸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입시 이제 끝났다.
맞아. 나도 그게 더 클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네. 물론 좋은 학교 붙은 기쁨도 있지만, 이 생활을 내가 끝낼 수 있다.
<laughs> 맞아요. 네네.
이거. 그러면은 또 이제 발표가 났을 거 아니에요.
동덕여대 중간에 발표가 났는데, 근데 발표 난지도 몰랐거든요. 그때 저는 이미 합격 문자를 받았으니까.
이미 긴장이 풀려서.
네. <laughs> 친구들 만나가지고 밥 먹고 있었나? 이랬는데, 학원쌤한테 그때 전화가 와서 확인해보라고 해가지고 확인해봤는데, 붙어가지고, 그래서 와, 진짜 대박인데?
음, 네.
이거 하나? 이러면서 어, 삼관왕까지 가나? 약간 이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제 일지망은 건대였긴 했어가지고 그래도 뭐 마음이 풀리긴 했지만 아 그럼 건대까지 가보자 약간 이러면서 긴장감이 어느 정도 있긴 했는데 건대는 이제 안타깝게 <laughs> 탈락을 했죠.
네. 그래도 적정으로 지원한 학교, 센 학교들인데 거기 두 개나 또 합격을 하셨고, 생각해봐요.
음, 음,
경력이 일 년 반이잖아요. 길게 잡아도.
음, 음,
솔직히 그 학교들 이 년, 삼 년 하고 떨어지는 학생들이 훨씬 많아요.
음.
그리고 학교는 어디로 가셨죠?
동덕여대 갔습니다.
동덕여대. 두 학교 중에 동덕을 선택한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음. 어, 사실 그것도 있긴 한데, 아니, 근데, <laughs> 아니, 근데 머리 차이는 크게 상관은 없었고, 근데 서울여대는 과가 산업디자인과였고, 동덕여대는 미디어 디자인과여서 그 과로 선택을 했었던 것 같아요.
집이랑 가깝나요? 아, 아, 그것도 있어요? 음,
산업디자인을 갈 거냐, 아니면 미디어 디자인을 갈 거냐, 이걸로 선택을 해서 미디어 디자인이 좀 더 제 적성에 맞을 것 같아서
미디어 디자인에서는 어떤 거 배워요?
시각하고 영상을 좀 합친 그런 과여서 쓰리디, 뭐 애니메이션, 아니, 영상, 시각 다 약간 좀 종합적으로 배우는 거예요.
네. 아울러서 하는?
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십일 학년도 정시 동덕여대 서울여대 이관왕 김가현 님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음.
<laughs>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